안녕하세요. 언트매직입니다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이번에 창업하면서 지인으로부터 받은 삼성 컴퓨터 전원을 켜도 윈도우로 부팅이 안 되어 수리 요청해 주셨습니다. 전원을 켜면 삼성 로고 표시만 보이고 윈도우로 부팅 안 되는데요. 삼성 컴퓨터 분해하여 자세히 살펴봅니다. 내부를 살펴보면 SSD와 하드디스크가 없는 상태인데요. 지인분이 SSD와 하드디스크 탈거 후 삼성 컴퓨터 본체를 준 것 같네요. 고객분께 증상을 설명드리고 SSD 새 제품이 아니라도 괜찮다고 정상적으로 작동만 되면 된다고 하셔서 중고 SSD 250기가 테스트 겸 장착합니다. 삼성 컴퓨터 중고 SSD 250기가 장착 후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. 새로 장착한 SSD 250기가 파티션 설정하고요. 윈도우로 부팅 안되는 삼성 컴퓨터 윈도우 정상적으로 설치 중입니다. 창업하면서 지인으로부터 받은 삼성 컴퓨터 중고 SSD 250기가 장착 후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. 윈도우로 부팅 후 CPU i5, 메모리 4기가 사양 확인 및 윈도우 10 정품 라이센스 인증 등록합니다. 설치 안된 장치 드라이버 확인 후 장치 드라이버 설치 진행합니다. 기본적인 설정 후 혹시 몰라서 며칠 테스트 진행했는데요. 다행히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. SSD, 하드디스크 없는 삼성 컴퓨터 SSD 추가 윈도우 설치 작업 마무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